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와, 사클도 짓고 언덕 벙커. 그치. 뭔가 근데 진짜 초반을 넘기는 그런 걸로 연습을 많이 하나 보다. 잡혔다. 추적자가 옵니다. 질러서 살려줄 수 있나요? 자, 이러면서 일단 제랄드는 전멸 추적자로 갈 것 같고요. 스피릿은 일단 지뢰 드랍, 일단 마인 드랍 준비하고요. 정면 쪽에서는 마린과 사이클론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병력이 지금 나가 있는 거라서 이건 예언자는 완전 배제거든요. 사신이 죽기 전까지의 정보가 그렇게까지 많지 않았을 텐데. 어우, 사이클론, 요, 지금 유닛 한 개도 잃지 않은 상태에서 추적자 두 마리 끊었고요. 한 마리도 더 끊을 수 있었어 보였습니다. 스피릿 초반이도 좋고요. 높은 확률로 뭐 트리플 지으면서 안정감 있는 플레이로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이클론 떨어뜨리고요. 지뢰 배치 하나는 터지지 않았고 사이클론을 계속 두드렸지만 이 사이클론은 잡히네요. 포탑 밤까점사는 판단 너무 좋고요. 근데 와, 저게 아슬아슬하게 또 살아나갔습니다. 스피릿은 이제 triple command와 quadruple command, 이렇게 세 번째와 네 번째 command의 타이밍이 다른 선수보다 유의미하게 빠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빨리 정찰할 수 있는 빠른 옵저버, 뭐 빠른 환상불사조 이런 걸로 먼저 본 다음에 배를 미리 불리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굉장히 좀 더 편하게 스피릿을 상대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난하게 하다가 뒤늦게 배 불리는 거 보고 후반 가겠다고 배 불리면은 테란의 이런 타이밍이 조금 매서울 수 있어요. 일꾼 하나 내주면서 지뢰 잡아주고요. 오, 아, 이것도 점멸쿨이 없었나 봅니다. 앞점멸을 해버렸었는지. 밤까마귀도 또 살아와서 이렇게 자동포탑 견제. 여러분, 스피릿이 제랄드 이기면은 그러니까 두 선수들의 승자 중 한 명, 승자가 중국 시드 받는 거예요. 레이너도 못 받았는데. 그 정도로 이제 세랄과 클램이 없기 때문에 확실히 선수들이 이제 top 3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의료선 본진 쪽. 근데 제랄도 돈 많이 남습니다. 미네랄 1000원까지 올라오고 있고요. probe도 지금 잡혔기 때문에 꾸준히 찍어야 되는데 인구수도 안 막혔는데 probe가 하나씩밖에 안 찍혀있는 상황. 그리고 command 건설하고요. 상대방의 nexus 쉽게 날립니다. 뭐 스피릿이 까다롭게, 그러니까 제랄드가 상상을 할 수가 없었던, 그러니까 규격 외의 플레이를 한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예요. 근데 제랄드가 지금 대처를 한 군데도 완벽하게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또 다시 한번 mine drop, mine 3개 태우고요. 가는 와중에 화면이 잠깐 멈춰있는 상황, 다시 한번 앞마당 또잉또잉 뽀잉빵. 이 mine이 이제 nerf가 되죠. 근데 뭐 일꾼을 이렇게 잡는 데는 그렇게까지 달라질 건 없어요. 전반적으로 이제 다른 상황에서 오래오래 쓸 때 상황, map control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뛰어놓는다던가 지뢰를 배치하고 허리를 돌린다던가 그럴 때 좀 이제 nerf라고 볼 수 있는 상황. 요새 완성되고요. 근데 이거 외적인 것까지 포함을 하면요, 세랄이 군대 가서 자질구레한 대회 못 나오고 지금 큰 대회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게 나올지 못 나올지 그런 거 보면은 지금 레이너도 솔직히 잘 못해. 다크도 얼마 전에 떨어져. 그래서 솔직히 지금 만약에 패치가 저그가 몇 년 동안 월챔 먹었으니까 저그 nerf하자 했으면은 왠지 저그가 준내 약해졌을 것 같아, 제 생각에는. 이거 뭐 세랄의 군대까지 고려하고 밸런스 패치를 한 건 아닐 텐데, 왠지 결과적으로는 뭐 저는 왠지 밸런스 좀 잘 맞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일단 세랄이 없어지는 거, 예를 들어서 조성주가 없으면요, 마루가 없으면은 이게 오히려 또 편해요. 테란 밸런스 맞추기가 다 그래. 압도적인 한 명이 있잖아. 그 토스에는 그런 선수가 없는데 테란이랑 저그는 확실히 있잖아요. 그 선수들이 없으면은 이게 밸런스가 확실히 무너져요. 우와. 아, 근데 제랄드 병력 분배 제대로 못 해놨어요. 앞전면 없나? 멀티 두 개 다 날아가네. 아유. 뽀잉! 오, 해방선 덜 쌓이기 전에.
이게 멀티만 좀 많았으면은 이런 식의 소모전 나쁘지 않은데. 또잉? 뽀잉? 오, EMP. 그건 항상 말씀드린 선수 탓이 아니에요. 뭐 패치를 주관하는 사람들의 문제지. 뭐 선수들이 징징댄다고 뭐 적을 너프 덜하는 거는 뭐 아니니까. <clears throat> 띵, 통, 팡, 통, 팡, 통. 오, 반옥로 염차. 반옥로 염차 굉장히 오랜만인데. 뭐 클렘 정도만 저 짓고 있는 starport를 나가서 지어가지고 4염차 drop을 하는데, 오, 4마리까지 찍었다. 오, 전 2마리 다음에 뭐 지뢰 2마리 정도 찍고 넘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일단 4염차까지 400원을 씁니다. 400원. 문명 토스 사건이 문명 5거든요. <laughs> 자기 입으로 사건이라고 하고 있어. 밀쳐내고 2마리만 one shot one kill 못합니다. 이제 한번 하나, 둘. 근데 뭐 SCV에 잡혔어요. 두 마리로는 좀 파급력이 떨어지죠. 이러고 은밴. 근데 저는 스피릿 염차 밴시면은 내 개인적인 호불호를 하면은 굉장히 불호해요. 왜냐면 염차 밴시 한 다음에 probe를 30마리 잡는 게 아니면 상대가 지지를 안 쳐요. 그러면은 테란도 stim이 느리기 때문에 러쉬를 못 가거든요. 그럼 command 찍고 탱크 나와서 벙커 받고 무조건 엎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스피릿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딴 선수들도 대부분 그럴 수밖에 없는데 스피릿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그쪽에 치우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보잉 보잉 보잉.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있어도 잡힙니다. 아우, 많이도 뭉쳤고 많이 잡혔고요. 11마리. 아우, 여러분 RTS 많이 해요. RTS 제일 많이 하는 나라가요, 중국이랑 한국도 아니고요, 유럽입니다. 중국이랑 한국은 하는 것만 해요. 스타크래프트 1, 2, 워크래프트 3 딱 하는 것만 합니다. 유럽이 다양하게 많이 해요. AOM도 유럽에서 많이 하고 진짜 하는 것만 해요. 여기 중국, 한국은. 미국 쪽은 거기고요, FPS고. 근데 유럽은 FPS도 해요. 유럽은 다 해요. 유럽이 그래서 게임의 그 메카야. 스타도 솔직히 유럽에서 제일 많이 하죠. 보는 것도 그렇고 월챔도 유럽에서 하고.
옛날부터 전쟁을 많이 해서 그런가? <laughs> 레전드. 유럽이 게임 그 e스포츠의 메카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 미국이랑 중국이 워낙 그 게임 하나만 성공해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건데, 다양한 게임과 평균적인 그 시청률이나 뭐 인구수? 저는 진짜 유럽이 세다고 봅니다. 요건 좋은데요, 제랄드. 근데 지금 probe 잡히고 이런 거에 대한 그 기본적인 복구 능력, 뭐 probe를 찍고 업을 찍고 이런 부분들이 꾸준히 채워져야 되는데 지금 포지도 계속 한 발짝씩 느리고 가스 넣는 것도 한 발짝씩 느리고 probe 찍는 것도 느려서 12시 쪽에서 얻은 이득이 그렇게까지 큰 이득이 아니게 돼요. 왜냐면 상대방 다리 걷어놓고 다리 걸어서 넘어뜨렸어. 근데 본인도 그걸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본인 다리 걸고 넘어뜨린 다음에 쭉 달려나가야 되는데 걸어가는 거랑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수비가 그렇게까지 막 좋진 않았어요. 야, 그냥 파상공세로 몰아붙이는데요, 스피릿. 하지만 불금 숫자가 적었기 때문에 넥서스 테러는 좀 힘들었고, 이제 토스와 테란이 동수의 멀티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 그 와중에 probe 타격 계속 받고 있는 프로토스. 전반적으로 모든 수치에서 토스는 뭐 분열기나 high templar라던가 다음 테크 유닛도 없고 업그레이드도 똑같고 거기다가 멀티도 똑같은데 뭐 지금 미래를 바라볼 구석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무조건 한타를 이겨서 쭉 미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살려놓은 밴시가 계속 배터리 두드리고 일꾼 때리고 하다 보니까 나갈 타이밍도 못 잡고 있고, 그러다 보니 테란이 토스의 유닛들이 어디 있는지 상황이 어떤지 다 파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의료선을 원하는 곳으로 보낼 수가 있는 상황이 지금 토스한테 굉장히 안 좋죠. 아, 지금 상황에서 스피릿이 못 끝내는 건요, 이게 맞아요. 근데 이거 스플릿을 양쪽 반반씩 딱 해야 되는데, 어이구, 이러면 경기 길어지죠. 유리에서 4땡이 먹을 때 나오는 토스에 뚝배기를 날려서 계속 기어 들어가게 만드는 게 테란의 정석 플레이입니다. 지금 뭐 스피릿이 일부러 장기전 하는 게 아니고 이번 판의 스피릿은 완전 정석이에요. 어이구, 오, 넥서스 부시기. 근데 병력 너무 많이 내주는데 이거 제랄드 이거 다 잡고 그냥 가면 돼요. 마지막 러쉬 이게 마지막입니다. 정말 가는 게 맞아요. 분열기 점사 잘해주고 있는 스피릿. 아, 근데 이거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진짜 농담이 아니라 밀 수 있어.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조금이라도 멈추면 져요 이거. 일단 가면 넥서스 지어도 가면 돼요. 일단 가기만 하면 돼. 뭐래도 가기만 하면 돼요.
Command 날아갔고 잘하면 게임 끝낼 수도 있고 이득 더 굴릴 수도 있어요. 오, SCV 많이 잡고. 아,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쉬운 상황. 지금도 냉정하게 토스가 이제 괜찮아졌죠. 일꾼이랑 command를 다 잡아가지고 돌려깎기 돌려깎기. 행성 요새 있으면 굳이 들어갈 거 없고 앞마당 압박하면서 본진 쪽으로 zealot. 아, 이거는 좀 저는 싫은데요. 저는 싫은데요. 저는 싫다고 얘기 좀 해주실 분. 저는 싫어요. 근데 이렇게 터지면 좋아. 터지면 좋아. <laughs> 아, 터지면 좋아. 터지면 좋아. 아, 이거는 야, 프로토스가 막 당하는 거. 아니, 밴시 일꾼 털리고 막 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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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임이었는데.
지금 뭐
그러게요. 이게 이렇게 되네. 테란이 엄청 유리했죠. 안 들어가도 되는 러쉬를 억지로 들어가서 넥서스 점사하다가 병력을 다 내줬어요. 제랄드가 만약에 떨어지면은 레이너를 100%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빙파괴 하다가 격투레저 더 다음 판은 SCV 게임할 수 있으면.
근데 레이너 지금 밑에 쇼타임도 있어. 솔직히 위기입니다. 레이너 쇼타임 만나면 전 진다고 봐요. 못 이긴다고 봐. 얘는 마지막까지도 최선을 다하네. GG. 제랄드가 유럽에서 최소 3등으로 중국 시드를 받는다. 이것도 진짜 엄청난 언더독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엠베러시 마린 더블 반응로 건설하고요. 염차를 또 찍었어요. 일단 염차 발견. 이미 도망가면은 염차한테 계속 맞기 때문에 일꾼을 솎아주면서 염차를 두드려보는 사도와 추적자.
점차 하나 잡고 전력선 바로 살았다 이러면. 근데 보호막 체력 이 정도. 이러면서 지금 cloaking mine drop을 준비를 했거든요. 이제는 이 플레이가 안 됩니다. 패치되면 안 돼요. armory 가격은 떨어지지만 armory를 지으면서 자동 cloaking이 되는 형식이 아니라 이제 예전처럼 천공발톱 업그레이드, factory의 기술실까지 달아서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은폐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못 볼 그런 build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초반에 천공발톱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지뢰 drop하는 게 굉장히 좀 가성비가 많이 떨어져요. 옵저버도 미리 찍고 있는 제랄드. 한 번만 잘 빼면은 점사 이거 오반데. 아, 왜 추적자를 점멸 없자.
이원
일꾼 많이 늦었습니다. 한 번 더 터지는데요. 한 번 더. 아유, 3세트 너무 허무한데요. 3세트 좀 많이 허무한 mine drop. 패치된 뭐, 아, 반응. 아, 스피릿이 예, 올라간다고 봐야겠죠. 이건 뭐 일꾼이 16개밖에 안 남아서 그래도 어떻게 뭐 패자조에서 살아남아서 언더독의 힘을 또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랄드는 레이너를 피하고 뭐 어떻게 푸푸전이나 테포전으로 뭐 해야겠죠. 아쉽죠. 이거는 뭐 몰라서 당했다라기보다는 알고 이제 컨트롤을 하다가 컨트롤적인 실수에서 probe를 이제 대동한 그런 판단, 그런 뭐 반응 속도에 뭐 그런 뭐 아무튼 여기서 벙커 받고 안 나가면 인정한다. 말이 안 되니까 일꾼을 뭐 거의 한 30마리 잡지 않았나요? 아프다 아파 현대사회. 태우면 그만이야. 태우면 그만이야. 불곰은 죽으면 그만이야. 또 뽑으면 그만이야. 옆에 병력 흘리면 그만이야. 오른쪽 코어 잡으면 그만이야. 이야. 파상공세.
제랄드 눈물겨운 버티기. 네, 이러다가 스피릿이 솔직히 지금 갈무리가 엄청 좋진 않아요. 굉장히 이제 봤을 때 조금 이제 끝내는 마무리가 아쉬운 그런 상황. 그걸 어떻게든 진짜 말도 안 되게 받아 먹어야 됩니다. 63빌딩에서 정말 맛있는 한우 스테이크를 던졌는데 그거를 그 앞에 한강공원에서 받아서 먹어야 되는 난이도예요. 정말 정말 힘들어. 근데 가능하잖아, 그쵸? 지금 또 스피릿이 병력을 계속 막 갈무리 안 하고 막 대충 보내서 인구수가 더 차이 나야 되는데 계속 한 40 언저리 유지되고 있어요. 가능은 합니다만은 힘들죠. 여기 오 정수도 갖춘 게 안 키고요. 넥서스 점사 분위기 잡고 GG.